안녕하세요. 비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기초문법 연산자 지불할 금액 계산하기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공백으로 구분되어 입력되는 두 개의 정수를 각각 음료수 가격과 주문할 잔수로 변수 K와 N에 저장합니다. 음료수 가격과 주문할 잔수에 따른 지불 금액을 계산하여 출력합니다. 만약 입력으로 1000, 5가 들어오면 1000원짜리 음료수가 5잔이어서 5,000원이 되겠죠? 출력은 5,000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문제를 풀기 위한 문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셈 산술 연산자 별표, asterisk 기호를 사용합니다. 두 개의 값을 한꺼번에 입력받기 위해 입력함수 input에 split 함수를 붙여 활용해 줍니다. 변수값을 그대로 출력하기 위해 print 가로 열고 변수명을 활용하여 출력하겠습니다. 입력된 값의 자료형 변환을 위해 정수로 변환하는 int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C 언어에서도 곱셈 연산자 별표 asterisk 기호를 사용하여 곱셈 연산을 하겠습니다. 입출력과 변수 선언은 이전 문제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문제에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파이썬에 주어진 코드의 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백으로 구분하여 입력된 두 개의 값을 input.split 함수를 활용하여 k, n에 차례대로 저장합니다. K는 음료수 가격, n은 주문할 잔수를 저장합니다. 이때 input 함수로 입력된 값은 자료형이 문자열이기 때문에 우리는 cast 함수를 활용하여 정수로 변경해 줍니다. Int 가로 열고 k, int 가로 열고 n 명령어를 작성하여 각각 정수로 변환하여 다시 k와 n 변수에 저장해 줍니다. 프린트문 안에 출력할 값인 곱셈식 k 곱하기 n을 작성해 줍니다. 따로 자릿수 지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형식 지정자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C 언어입니다. C 언어도 정수형으로 입력받기 위해 kn을 모두 정수형 변수로 선언해 주었습니다. scanf로 두 개의 값을 입력받으면 앞에 형식 지정자를 두 개 작성해 주면 됩니다. ampersand k, ampersand n으로 작성해 주면 처음 입력받은 값은 k에 두 번째 입력받은 값은 n에 들어가게 됩니다. 출력을 위해 앞부분에 정수형 형식 지정자인 %d를 작성해 줍니다. 뒤에는 지불할 금액을 출력하기 위해 음료수 가격 곱하기 주문할 잔수, 즉 k 곱하기 n을 작성해 줍니다.
지금까지 배운 빈칸 챌린지를 복습하고 전체 코드를 작성하는 프로그래밍 챌린지를 도전해 보세요. 지금까지 비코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